42장에서부터 오늘 본문이죠. 46장까지의 내용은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통해서 기근 가운데 있는 야곱의 가족들이 구원함을 받는 내용이에요. 여기에는 세 번의 애굽행이 나타나요. 첫 번째는 10명의 형들이 애굽행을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베냐민을 데리고 10명의 형들, 그러니까 시몬을 뒀으니까 9명이죠. 다시 내려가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야곱과 함께 온 가족이 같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 첫 번째 10명의 형들의 애굽행을 나타내는 내용입니다. 본문은 요셉의 마음이 너그러워서 형들을 용서하고 가정을 구원하는, 가정의 화목에 초점을 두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얼핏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여기서 그친다면 형제들끼리 용서하고 사이좋게 지내라, 이런 교훈밖에 얻어낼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서 야곱의 가정을 나타내세요. 야곱의 가정은 곧 하나님의 교회를 예표하는 도구로서 나타나는 가족이죠. 즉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서 생명의 회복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얻게 됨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이러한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음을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즉 교회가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과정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거기에 애굽엔 그리스도가 누가 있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 요셉이 예수님의 예표로서 정확하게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죠. 네, 그러면 예수님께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그 과정 가운데 반드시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본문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기근이 임했어요. 심지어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임했습니다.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임했어요. 근데 이것이 처음은 아니었어요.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한 사건은 아브라함 때도 있었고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목적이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기근을 주신 목적이 이 선조들과는 야곱의 때하고 좀 차이점이 있어요. 그때는 믿음이 없어서 약속의 땅을 떠나는 모습이 나타났었어요. 그때는 약속의 땅을 지켜야 되는 것이 믿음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부러 애굽에 내려보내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시려는 의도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다라는 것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라고 할 땐 내려가야 되는 것이죠. 이건 뜬금없이 바로에게 꿈이 주어져서 애굽에 풍년이 들어오고 7년 동안, 그리고 7년 동안 흉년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통해서 알게 돼요. 이 풍년과 흉년을 기반한 생각을 통해서 잘 극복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었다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정을 요셉에게로 인도해 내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기근을 임하게 하신 거예요.
야곱은 1절에서 양식이 없어 어찌할 바를 몰라서 넋놓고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는 아들들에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는 거죠. 서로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어요. 이게 바로 생명 양식을 찾지 못한 모든 인간들에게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거예요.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땅도 파보고 밭도 일궈보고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해보지만 그 땅 자체가 저주받은 기근의 땅이기 때문에 열매가 나타나지를 않는 거예요. 이것은 선악과 먹고 타락한 아담에게 주신 하나님의 징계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3장 17절부터 보겠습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자, 이것은 죄로 인해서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되는 것은 자명한 것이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인간들이 안간 힘을 써서 노력을 해도 구하게 되는 것은 결국 땅의 소산으로서 그것을 먹고 다시 땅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땅에서 나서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 그런 비참한 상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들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열심으로 땅을 일구어서 땅의 소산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늘의 문을 열고 하늘의 양식을 먹는 것이 바로 그들이 해야 될 바라는 거예요. 본문에서 가나안의 기근을 통해서 타락한 인간의 소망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고, 애굽의 곡식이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식이 준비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즉 야곱의 아들들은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하나님이 준비한 양식이 있는 곳 애굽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2절에서 애굽에 내려가서 곡식을 사와야지만 우리들이 살고 죽지 않게 된다라고 야곱이 얘기를 해요. 거기서 곡식을 사와야지만 우리가 살고 죽지 않는다. 살고 죽지 않는다. 여러분들께서 모세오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세오경의 대주제가 뭐냐면 생명과 죽음이라는 거예요. 생사화복, 생명과 죽음. 이 주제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본문 18절과 20절에서도 요셉의 입을 통해서 언급이 되고 있어요. 요셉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생명을 보존하라. 그리고 20절 하반부에서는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생명을 보존하라. 죽지 아니하리라. 생명과 죽음, 너무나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해서 죽음이 임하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해서 최초의 죽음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죠? 선악과 때문에 그렇죠. 불순종, 선악과 때문에 그래요.
생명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생명나무로 나아가서 그 열매를 먹을 때 주어지는 것이죠. 즉 선악과 먹은 자들의 상태인 가나안의 야곱의 가정은 생명나무가 있는 애굽이라는 곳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애굽에 무슨 생명나무가 있을까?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 요셉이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셉이 사람들이 왔을 때 양식을 나눠주는 그 모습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말씀을 들으러 온 자들에게 오병이어의 양식을 주시면서 이 양식이 아니라 참된 양식은 바로 나다라고 하시면서 자기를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서로 바라만 보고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는 야곱의 모습, 야곱의 아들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생명나무이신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돼요. 그곳에만 참된 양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이라는 기근을 허락하심으로 우리 자신으로부터 소망을 끊어내시고 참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소망 삼아 살아가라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4절에서는 야곱이 베냐민을 뺀 나머지 아들들만 애굽에 내려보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야곱의 심경이 잘 나타나고 있어요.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요. 야곱은 요셉이 실종되는 사고를 겪은 후에도 여전히 라헬의 아들들만 편애하고 있었음을 보게 돼요. 그리고 요셉의 실종이 뭐 짐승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이 10명의 아들들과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혹시나 베냐민마저도 해를 입을까 두려워해서 보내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을 36절과 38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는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자, 우리가 아까 본문을 읽어봤지만 그 자루를 탁 열었는데 돈이 있었던 거죠. 사람들이 다 놀라서 떨었다고 해요. 아들들은 왜 떨었을까요? 자기들이 훔쳤다고 생각하면서 또 누명 쓰게 될까 봐. 그런데 야곱이 떤 것은 그게 아니에요. 이 돈이 왜 그대로 돌아왔을까? 팔아먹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곡식과 팔아먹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38절 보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베냐민에게 재난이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내가 죽어서도 슬퍼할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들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 뭐 보내기만 하면 아들들이 없어지니까, 팔아먹어버리니까 이 야곱이 너무나 불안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10명의 아들들도 야곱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이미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베냐민을 볼 때마다 요셉의 일로 인해서 마음의 부담감을 갖고 있었을 것이 분명해요. 이는 이후에 나타나는 그들의 반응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보시면 성경이 지금껏 언급한 대로 야곱의 아들들이라고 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을 사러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갑자기 탁 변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전에는 야곱의 아들들이었는데 이제 애굽행을 시작할 때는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택한 교회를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교회를 어떻게 구원하고자 하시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애굽에 도착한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총리 요셉 앞에서 땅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요셉은 가나안 땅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생각하게 됐어요. 기억하세요? 꿈? 두 가지 꿈을 꿨었죠. 첫 번째 꿈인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을 하는 꿈이 본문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요셉이 그걸 안 거죠. 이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다면 반드시 두 번째 꿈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요셉이에요. 두 번째 꿈이 뭐였죠? 해와 달, 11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해와 달은 아버지와 어머니, 11별은 형제들을 말을 하는 거죠. 즉 앞으로 아버지와 어머니 베냐민까지도 함께 애굽으로 내려오게 될 것을 요셉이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인 줄 알았으나 모른 채 하고 엄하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붙여요. 이것은 요셉이 지난날에 당한 고난 때문에 형들에게 복수를 하고자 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악을 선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는 형들을 구원해 주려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요셉이 반드시 형들에게 뭔가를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정탐꾼으로 몰아붙이는 요셉의 말에 당황한 형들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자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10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닙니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닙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형들이 이렇게 자세히 언급하는 이유가 뭘까요?
혹시나 얼렁뚱땅 소개했다가 뭐 우리 11명이, 12명이 아니라 11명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살펴보고 그게 틀린 게 판명나면 완전 정탐꾼을 몰리게 되는 거거든요. 완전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여기서 형들이 두 번이나 언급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입니다. 이 말을 하면서 아마 형들의 마음은 엄청 찔렸을 거예요. 왜냐? 그 뒤에 또 하나는 없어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한 형제인, 한 아버지를 둔 한 형제인 요셉을 팔아넘긴 자신들의 죄가 떠올랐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형들이 자신들을 변호하면서 소개한 것을 다 들은 요셉은 그들에게 너희들의 진실을, 너희들의 결백을 주장하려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있다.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라. 요셉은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이 자신의 동생까지도 충분히 팔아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생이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해서 확인을 하고자 하는 것이죠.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라는 말을 들었을 때 형들이 얼마나 놀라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왜냐? 야곱이 그토록 애지중지하는 그 베냐민을 야곱이 보낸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마지막에도 살펴봤지만, 본문을 살펴봤지만 야곱이 안 보내요. 순순히 보내질 않습니다. 이 10명 형들은 머리가 멍해지면서 이제 우리 죽었구나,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요셉은 형들이 만약 베냐민을 데리고 온다면 분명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셉은 형들을 3일 동안 감옥에 가둡니다. 이것도 형들을 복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은 감옥에 갇힘으로써 구덩이에 빠뜨렸던 요셉을 생각하게 되고 감옥에 갇혀 마땅한 자라는 인식을 갖도록 요셉이 지금 조치를 취하고 있는 거죠. 요셉은 3일 후에 그들을 풀어준 뒤에 뜬금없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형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 너무 기쁜 소식이죠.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니까. 근데 그냥 기쁘게만 다가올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자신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지만 죄를 범했었던 요셉을 팔아넘긴 사람이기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공정한 심판을 할 거라고 기대함과 동시에 자신들의 죄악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것은 베냐민을 데리고 오기만 한다면 내가 부당하게 너희들을 처리하지 않겠다라는 의도를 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형들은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소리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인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요셉은 그들 중 한 명만 옥에 있도록 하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집안 식구들을 구원하라고 얘기를 해요.
처음에는 한 명만 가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한 명만 남기고 모두 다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기서 요셉이 아버지 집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타나요. 왜? 한 명만 보내면 곡식을 많이 못 보내는 거죠. 근데 한 명 빼고 다 보내면 곡식을 많이 보낼 수가 있죠. 애굽 땅에 있으면서 자기가 부유함 가운데 있으면서 아버지께서 굶주려 죽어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요셉이 얼마나 마음 아파했겠습니까? 그래서 10명을 통해서 곡식을 담아 보내기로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25절에도 나타나요. 형들을 보낼 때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이거는 돈을 안 받겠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돈을 주겠다라는 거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길에서 먹을 양식을 주는 거죠. 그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원수 같은 형들을 사랑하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요셉에게는 있었어요. 요셉은 마지막으로 또다시 막내 아들을 데리고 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들이 굶어 죽지 않으려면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야 하는 상황이에요. 이들은 베냐민을 떠올리면서 자신들이 과거에 요셉을 팔아먹은 것이 생각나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이 나타나요. 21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요셉은 루벤이 자신을 살려보려고 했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았어요. 왜냐하면 요셉이 팔아넘김을 받고 나서 루벤이 돌아왔거든요. 처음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인지 장남인 루벤을 감옥에 가둬두고 다 보내는 것이 아니라 루벤이 아닌 두 번째 아들 시므온을 감옥에 가둬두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루벤은 동생들이 요셉을 팔아먹어서 임한 죄값을 핏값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요셉을 팔아먹은 그 죄값이 바로 핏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팔아먹었지 피를 흘리진 않았잖아요. 근데 왜 핏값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유대인들 사고에 유괴와 유괴, 살인이 동일한 죄의 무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유괴와 살인은 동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6절에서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살아있죠. 분명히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앞에는 살인한 자를 죽여라라고 하고 여기서 동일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신명기 24장 7절에서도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라. 죽어야 될 죄라는 거예요. 유괴라는 것은.
즉 형들이 요셉을 죽인 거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들은 드디어 자신들이 요셉을 죽인 자가 바로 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직면하게 된 것이죠. 자기 죄를 제대로 알게 된 거예요. 요셉이 양식을 주어 구원하기 전에 반드시 시험해 보려고 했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형들이 지난날 지었던 죄악들을 회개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요셉이 형들을 구원하고 야곱의 집이 화목하게 되는 것은 형들이 지니고 있었던 악한 마음들이 다 회개되어질 때, 그때 가능한 거죠. 그렇지 않고는 화목이 없어요. 또다시 함께하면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팔아먹거나 또다시 괴롭히게 되니까 반드시 철저하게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께로 교회들을 불러 모으실 때 반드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신 후 자신이 죄사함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인식을 갖게 만드세요. 그리고 자기 죄를 자복하게 만드십니다. 누구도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요셉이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고 감옥에 가두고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한 것은 형들 가운데 진정한 회개가 나타나는지를 시험해 보려고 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회개의 자리로 나오도록 부르시고 계시는 거예요. 삶 속에서 억울함이 찾아올 때가 있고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이 달갑지 않게 찾아올 때가 있어요. 형들의 입장에서는 누명을 쓰게 될 때도 있고 감옥에 갇힐 때도 있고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 그 불편한 말씀을 들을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의 삶 속에서는 억울함이 찾아와요. 고난도 찾아옵니다. 누명을 쓸 때도 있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게 달갑지 않아서 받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악들을 더욱 세밀하게 발견하고 죄로 인해 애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후에야 죄를 없이 하는 새 생명 주시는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화목이라는 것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으로 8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놀랍지 않습니까? 놀라운 거예요. 왜냐? 수많은 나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요셉에게로 나왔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을 찾는 것, 한 사람을 알아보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한 사람이 그 수많은 사람들을 알아보는 것이 쉬울까요? 당연히 수많은 사람이 한 사람을 알아보는 것이 쉽죠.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질 못해요. 왜 그럴까요? 세월이 많이 지나서 요셉이 너무 많이, 많이 변해서 그것도 일조를 하죠. 그렇지만 그것만으로는 본문의 뜻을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요셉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고 요셉을 기억하려고 하는 시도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잊어버리려고 했었던 거죠. 자기에게 부담이 되는 기억이기 때문에. 하지만 요셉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형을 알아봐요. 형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국에서 곡식을 얻으러 찾아왔지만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형을 알아봅니다. 그의 마음에 늘 복수심이 있었기 때문에 알아본 것이 아니라 늘 형들에 대한 사모함과 아버지 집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타락한 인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보겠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아니죠. 우리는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봤다면 십자가 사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주를 알아보지 못한 그때 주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알아봐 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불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치심으로 회개를 촉구하시고 그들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한 거예요. 요한일서 4장 10절은 이것을 증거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멀리 느끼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느껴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먼저 찾아와 주신다라는 소망을 갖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전 세계 인구가 73억 5천만 명인데 그 중에서 어떻게 주님이 나를 알아보시고 찾아와 주셨을까? 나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지만 주님은 자기 생명보다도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알아봐 주신 것입니다. 이 사랑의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주를 사랑하지 못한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로 인해 발생된 여러 가지 죄를 회개함으로써 사랑의 주님 앞에 나아가 생명 양식으로 구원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끊임없이 요셉을 팔아넘기고 요셉을 싫어하고 요셉을 기억하기조차 싫어하는 형들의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주님께서 우리 삶 속에 기근을 허락하여 주시고 고통 속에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하시고 그 찾아가는 과정 가운데 회개가 필요함을 말씀해 주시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생명 양식을 얻고 구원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세상에 많이 젖어 있고 나 중심으로 살아갈지라도 주님께서 이러한 고집스럽고 완악한 모습을 꺾어주시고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우리 죄를 기억나게 하셔서 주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생명 양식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알아봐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